자, 보시면은 자, 이제 나오죠. 내려오죠. 그 옆에 오른쪽에 거수경례를 때립니다.
그러네.
거수경례.
어, 그러네.
거수경례 때리죠.
네.
자, 그리고 밑에 내려오면 저 뒷차량한테도 또 거수경례를 또 때려요. 예, 거수경례를 때려.
어.
두 대가 움직여서 어느 차량에 대통령이 있는지 모르게 운영을 하는 게 원칙이에요.
그 원칙이요.
그래서 둘 다 하는 거예요.
두 대는 맞는 거예요, 의원님 지금 얘기하신 게?
아, 그 정확합니다.
정확해요?
경내에서도 기본적으로 VIP라고 하죠.
네.
청와대 내에서든 용산에서든 VIP 탄 차량은 두 대가 같이 갑니다.
아, 그래요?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저기 윤석열이 탔는지 안 탔는지 모르지만 아무튼 윤석열 또는 공수처 직원 중에 높은 놈들이야.
아, 경호처 직원 중에
그러니까 경호처 직원 중에 높은 놈들이야. 경례를 때리니까.
네.
그러니까.
근데 경호처 직원이 절로 갈 일은 없잖아.
그렇죠.
지금 바쁜 와중에 지금
그렇지.
경호처 직원 이미 GV80 타고 내려갔잖아요.
아.
내려갔잖아.
아, 앞에서 가이드하기 위해서 갔고.
그러니까 뭔가 말을 전하려고 갔겠죠. 근데 그 말이 뭐 지금 위에 차량 두 대가 빠져나간다는 얘기를 했겠죠. 근데 그게 중요한 얘기니까 그거 내려가서 얘기하지 않았겠어요? 근데 중요한 사람이 나왔겠죠, 그러면.
김건희로 추정되는 여성.
네.
김건희로 확신하고 있습니까?
김건희 전문가로서
네, 전문가로서.
김건희가 확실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아.
아니면 고발하시라.
고발했던데 이번에?
아, 그 건으로는 고발 당하지 않았어요.
이번 촬영권으로 고발당하지 않았어요?
근데 정확히 뭘로 고발당했는지는 아직 몰라요.
그러니까 보호구역 위반으로 고발한 것 같아요.
뭐 그냥 막 고발하는 것 같아요. 개산책 하시는 분은 제가 확신하는 이유가 김건희 여사가 좋아하는 패션 룩이 있어요.
네. 아, 패션 룩.
네.
진짜 전문가시다.
와이드 팬츠.
어?
와이드
와이드 팬츠.
와이드 팬츠.
팬츠. 아, 와이드 팬츠.
와이드 팬츠에 네, 흰색 단화.
아, 통이 넓은 거. 흰색 단화.
네, 그걸 좋아하시거든요.
아, 근데 이 계산책 하는 여성이 딱 그 복장입니까?
네, 그 정면에 오실 때 이렇게 머리를 한번 싹 뒤로 넘기시는데 그때 단발인 것도 보여요.
단발도 보이고.
어우.
와.
아니, 국정원에서 특채해야 될 것 같아. <laughs>
대단합니다. 이분은 지금 이렇게 놔둘 때가 아니야.
그래서 저는 그분이 김건희 여사님이 확실하다.
아, 그렇게 지금 보고 계십니다.
네. 연락 주시라. 제가 원본 잘 나온 거 보내드리겠다. <laughs> 잘 나오셨다.
아, 그걸 왜 보내? <laughs> 잘 나오셨.
아, 자기가 잘 나온 영상이나 사진 좋아하신대요.
아, 좋아하니까.
네.
통상적으로라면 대통령 내외가 바쁘고 이러면 좀 산책을 시켜줘 그러면 부속실 직원 한두 명 정도한테 그 미션을 주기도 합니다. 근데 전날은 1월 3일 날 아무리 강큰 직원이 있다 하더라도 <laughs> 어떻게 그걸 하게 할까는 저도 그 경찰 현장 지휘부가 1차 저지선을 뚫고 2차 저지선 뚫고 3차를 갔을 때 초기에는 한 3, 40명 정도가 와 있었다는 거예요.
아이, 말이 안 되지. 네.
요구 저 중에서 대가리만 잡아들이면 된다.
네네.
왜냐하면 현장 경험이 많으니까 경찰들은 나와 있던 경호차장이 계속 지휘를 하고 있으니 경호차장을 현장 현행범으로 <clears throat> 체포하자라고 했는데 공수처에서 난색을 표하더라는 거예요.
네. 네. 반대.
민주당 행안위원들하고 국수본을 방문했어요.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할 거냐를 주로 이야기하다 그래도 1차 체포영장 시도 과정에 대한 평가를 했었는데 국수본도 되게 아쉬워하는 게 그거예요. 당일날 충분히 가능했다. 체포가.
아씨, 뭐야.
너무 아쉬워.
봐봐.
타이밍을 놓치면서 200명으로 늘어나면서 이게 좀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한 상황이 됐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충분히 가능했다.
그리고 예, 뭐 여기서 말씀드리기 조금 곤란한 것도 있는데 방금 우리 말씀하신 것처럼 공수처의 의지가 없었다라는 건 여러 군데서 확인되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당일날. 예.
네.